모하비의 학살바라고. 아까 못 보셨어요? 데스클로가 나 찢으러 달려오는 거?
Yeah, all due respect, sir, I think you're making a mistake. We're close to a breakthrough with the Duraframe iBots. I can feel it. Yes, sir. Yes, sir, I understand that we need the Duraframe assets for Hellfire armor, but... No, sir. Yes, sir. I understand, sir. I'll tell the team to start disassembling the ED series prototypes right away. Eddie, you little rascal, were you eavesdropping again?
임사요정님 어서 오세요.
<laughs> I think those videos you watch are a bad influence on you.
<laughs> 오늘도 좋은 일 하러 다니시네.
How much of that did you hear? Didn't Dr. Grant say she'd upgraded your navigational systems?
카르마 돈으로 산다고요? 아니에요.
I think I have an idea.
중립이에요, 중립.
How'd you like to be just like Ralphie?
근데 내 방에 모기 있나 본데? 잠깐만요. 홈매트 좀 키고 올게요. 매트, 매트, 홈매트. <laughs> 진짜 저거 없으면은 모기한테 너무 뜯겨. 우리 집은 개가 있어가지고 현관에서 모기들이 대기하고 있다가 사람만 보면 달려들거든요. 그래서 맨날 한두 마리씩 쫓아 들어와요. 올해는 모기 별로 없다고 하는데 우리 집은 맨날 있어. 난이도에 따라서 성향하고 가치가 다 다르다고요? 아니에요. 저 중립이에요. 봐봐. 진정한 필멸자. 개집에도 틀어달라고요? 아이, 개들은 뭐 좀 뜯기면 되지 뭐. 진정한 필멸자. 네팔렘이란 얘기지. 아니요, 저 제 방 있어요. 제 방 있는데 이제 현관에서부터 쫓아 들어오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대팔렘이요? 네팔렘이라고. 이제 데스클로도 그냥 잡네. 레벨이 높아서 그런가.
저쪽? 여기가 DLC 중에서도 조금 어려운 부분인가 봐요. 아이, 진짜 제발 좀. 아, 의료 가방. 여기 있다. 아, <laughs> 잠깐만. 야, 보자마자 터지는 게 아니었어. <laughs> 쳐다봤다고 머리 날아가는 거 봐. 아, 너무하네, 진짜. 보통은 띡띡 하고 터지잖아. <laughs> 인정 못해. 이 앞에 뭐가 있다는데. 아, 봤어? 뼈톱. 야, 그거 전기톱 좋은 거야? 유니크야, 유니크 혹시? 낙인? 아이, 그냥 전기톱이네. 뚝배기요? 안 그래도 한 개 주워놨어요. 그거 자주 나오더라고요, 요거. 잠깐, 맞아. 그 퍽 좀 한번 보자. 낙인이 뭔데? 아, 얘네들 데미지 더 주는 거. 아, 얘 몹 아니야? 쓰다듬, 쓰다듬.
이거 끝나면요? 네. 4탄 할까 싶어요. 폴아웃 강점기 반대라고. <laughs> 아니, 근데 총으로 쏘는 것보다는 이렇게 잡아주는 게 더 친절한 거지. 예스맨 엔딩이요? 근데 NCR 쪽하고 그, 아, 그래. NCR 쪽은 조금 사이드 퀘스트 했다라고 치는데 그거는 하나도 안 해봤거든요? 칸? 칸 쪽 애들? 그래서 조금 더 걸릴 것 같기도 하고. 로켓이 왜 이렇게 많아? 아이템은 넘치네. 칸 쪽은 짧아요? 아, 원래 제 계획은 시저원의 쪽 퀘스트를 할 대로 다 해주면서 신용도를 올린 다음에 뒤통수를 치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 부머 쪽 퀘스트 하다가 실수로 나중에 싸움 나면 칸 쪽 편을, 아니, 군단 쪽 편을 들어달라고 잘못 눌렀어요, 지문을. 그래갖고 전쟁 나면 어떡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부운하고 같이 가갖고 퀘스트하고 왔지. 원래 내 계획은, 세트킹 날리는 거였는데. 대학살이요? 군단 신뢰도 올리는 대로 다 올린 다음에, 그걸 믿었음? 제트킥 그러면서 막, 뒤통수 칠 생각에 막 되게 막 좋았었는데. 그 말실수 한번 하는 바람에. 이건 뭐지? 인성이라니요. <laughs> 인성이라니! 군단 걔네 원래 나쁜 애들이라면서요. 잎새님 어서오세요. 살살 말해야지. 잎새님 어서오세요. 조인성.
문 연 거야? 연 거야? 잠깐, 뭐야 저거? 야, 잠깐만. <laughs> 뭐야 저거 내가 쏜 거야? <laughs> 야, 퀘스트 하라더니 저거 못 쏜 거야? <laughs> 아, 다행이다. 공중에 쐈어. 나로. <laughs> 여러분의 세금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laughs>
Good. You're back online. Listen to me, Eddie. If you stay here, they'll dismantle you for parts. You have to go now.
립새가 아니고 립새라고요? 그래요.
I've uploaded destination coordinates for our outpost in Navarro into your system.
립새님 어서오세요.
I want you to go to the Enclave there, okay? Do you understand me?
공중에서 터지면 더 위험하다고요?
It's going to be a long journey, my little friend.
립새, 립새.
You'll have to fly very far.
<laughs>
Fly very fast. Can you do that? I know you can.
프로브 불쌍해.
Be careful out there, Eddie. Maybe I'll see you again someday.
립새, 립새, 립새. 에이, 뭐 그거나 그거나지 뭐. 간장공장 공장장은 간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장공장장이다. 이 정도면 됐지. <laughs> 그렇군요, 디지아님. <laughs> 저런 인격은 좀 뭐라 해야 되지? 그만한 용기가 있다면 폭발 중심지로 가볼 수 있다고? 가보란 얘기잖아. 일단 여기 들어가고. 네, 어서 오세요. 뭐야? 아, 뭐야! 가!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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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잠깐, 일로 가는 건 아니지? 일로 가는 거야? 엘리베이터에서 버티라고? <laughs> 아, 진짜 여기 터널로 오는구나. 아이, 잠깐만. <laughs> 언제 왔어? 왔어, 맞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크리, 크리. 아이, 크리 안 터졌어.
닉쌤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어디야? 어디야?
오늘은 몇 시까지 방송하세요?
어이! 이거야? 아닌데? 오늘요? 오늘 2시쯤? 잠깐만. 일단 10개 감사합니다. <laughs> 야, 잠깐, 여기서 때릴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진짜 되네. 어디야? 보기만 해봐. 보기만 해봐. 아이, 잠깐만요. 야, 야, 야. 오후 2시요? 근데 제가 암만 밤새서 해도, 보자. 9시부터 하면은, 8시, 9시간? 10시간? 그 정도, 12시간은 못 넘겨볼 것 같아요. 그래도 챙길 건 챙겨야지. 에이디98님 어서오세요. 어야. 잠깐, 여기 계속 있으면 죽는 거 아니야, 혹시? 나는 안 도망가면 폭발이 이쪽까지 와서 죽을 줄 알았는데, 그러진 않네. 전문 방송인이요. 그것도 다 재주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지. 일반 사람들이 그걸 어떻게 하나요? 도전 정신이요? 제주에 있는 사람만 가능하다고요? 그걸 이제 하셨어요? 당연히 제주에 있는 사람만 가능한 거지. 어야. <laughs> 제주에 계신 분 한 분 계신데. 그러고 보니까 다음 본진이 제주도에 있지 않아요? <laughs> 학연지요.
카카오로 바뀌면서 본진 옮겼나? 오호. 그래, 이렇게 딱 찍어서 됐어야 되는데 아까 전에는 막 아무만 해도 안 돼. 미사일 격납고? 미사일 격납고라면서요. 미사일이 없는데? 그래도 그거 많이 나온다. 회복약은 많이 나온다. 데드머니 할 땐 진짜 스트레스였는데. 아, 돈이 많은데 자꾸 먹게 돼. 야, 미사일 보관함이라며. 근데 여기 전체가 격납고야? 아, 여기는 약이 많을 것 같아. 이건 뭐지? 아, 아하. 아, 이거 잘못 샀어. 뭐 사놓고. 이건 뭔데? 11개? 너무한다, 진짜. 금괴요? 아니, 금괴 우리 집에 아직 몇 개 더 있어요. 폐지 주워갖고 모았어요. 여기 있는 건 다 제가 열심히 폐지 주운 덕이죠. 금괴 몇 개 있어요? 나도 몇 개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급해지. 왜 가끔 그런 생각 해보지 않나요? 우연히 막 땅을 팠는데 금괴가 담긴 막 상자 같은 게 나오는 거야. 그건 다 내 거. 우정 퍽을 얻었습니다. 약탈의 티저. 로또 사라고요? 왜? 그리고 예전에 그거 있었잖아요. 마늘밭에 돈 묻어놓은 사람. 막 그런 걸 내가 우연찮게 발견하는 거지. 그러고서 이제 딱 들고 나르는 거죠. 아니면은 막 우연히 땅을 사는데, 땅을 사가지고 내가 거기다가, 양파를 심으려고 막 땅을 헤집는데 갑자기 막 금괴가 나오는 거야. 근데 그러려면은 일단 땅을 살 돈이 있어야겠지. 마늘 코인이요? <laughs> 이게 뭐야? 그니까요. 애초에 땅 살 돈이 있어야지. 한 바퀴 돌았나 보네. 땀 살 돈이요? 땀을 뭐하러 사. 그냥 흑역사 한번 생각하면 줄줄 쏟아져 나오는 게 땀인데. <laughs> 왜 다들 자다가 이불 킥할 만한 흑역사 같은 거 하나쯤 갖고 있잖아요? 그거 생각하면 되지 뭐. 어디에 뭐가 있길래 겁먹은 소리를 내지? 안 갖고 있다고요? 거짓말! 흑역사 없는 사람이 어딨어. 어린 척 했다고요? 치, 그건 사실이니까 별로 창피하지 않은걸? 인생이 암흑기인데 더 나쁘다고. <laughs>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되지. 앞으로 좋은 날이 한참 많은데.
돌격용 카빈 오랜만에 보네. 여기도 생각보다 자원은 풍족하네요. 진짜 데드머니가 들어왔나봐. 거기는 아이템도 다 뺐고 막 처음에 약도 부족하지 잠도 안 재워주지. 연륜에서 나오는 위로라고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그런 얘기 하잖아. 덕후들은 자살 안 한다고. 그 신작 애니 보려고. 똑같은 거지. 난 신작 게임 해야 돼. <laughs> 게임이 사람 하나 구했다고. <laughs> 야 잠깐만. 야 V 눌렀어. 그쵸. 최신 게임뿐이 아니지. 고정, 아니 잠깐만! 고전 게임도 안 한 게 많으니까. 티모는 금화에 집착한다고요? 왜 이래요? 저 지금 돈 4만 원 있어요. 나 부자야. 어? 카지노도 내 거란 말이야. 지금 거기다가 지금 저희 집에 금괴 4개 있어요. 저는 이제 재물에 집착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문 닫은 카지노. 한 거를 또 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죠. 이제 예전에 했던 거는 솔직히 지금 생각하면 그냥 아, 어떤 식으로 플레이 했었다 정도만 기억나지 뭐 세세한 디테일은 기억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추억 보정으로 한번 해봤다가 이제 막 아이 뭐 이딴 똥게임을 내가 왜 다시 잡았나 하면서 욕 좀 하고, 아니면은
Outville, High Road, Ashton, tiny cracks in the earth, nothing compared to the road carved ahead.
그냥 예전에 초반만 잠깐 하다가 엔딩 안 봤던 게임을 한다거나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Before you, this is the edge of the divide.
밥 먹는데 웽할 소리 좀 안 나게 해달라고요?
Ahead lies your work, the history you burned in the earth, what you brought to the people here.
흥이다. 밥 먹다 사례 들려라.
<laughs> 추억으로 신화에. <laughs> 아, 그래요. 진짜 나 1탄은 괜찮았다니까요. 2탄에서 내가 그럴 거라고 상상을 못했지.
You delivered a package, had markings that matched those in the Divide. Not all, but enough.
<laughs> 밥 먹다 살해당하라고.
Military markings from someplace the bear had savaged in the West.
그러면 장르가 바뀌잖아요. 그냥 살해 들리라고.
Maybe seeing those markings on it reminded you of home, made you carry it.
목매여서 옆에 있는 거 다짜고짜 집어서 마셨는데 소주여서 더 뿜어라.
It was from the West, from deep in NCR, whether made by them or not.
더 좋다고? <laughs>
It came here through your hands.
그렇게 뿜은 거 모니터에 뿌려져서 다 하나하나 닦아라.
It was a device, a detonator, one I'd never seen before, or heard before. You carried that thing to the Divide.
소독 개꿀. <laughs>
I know because I followed you as you walked the road, watched you do it.
카레 맛 똥이 나요. 똥맛 카레가 나요. 그냥 저는 난죽택.
You brought it here, to the community you built, and you are responsible for what happened after, when the device opened, started to speak.
얘가, 아니, 내가 뭘 배달했길래 이래?
When it did, the Divide answered back.
혀로 닦음. <laughs>
Those missiles you've seen buried in their silos, they exploded beneath the ground, cracked the landscape. Sand, ash, the dead. The Divide skies became a graveyard.
주인공이 우연히 기계를 켰는데 약간 인공지능이 있는 그런 하수인이죠. 근데 지금은 일종의 해킹 같은 거 당해서 다른 애의 말을 대신 전달하는 거고.
Machinery, simple on the outside, computer parts.
컴퓨터를 배달했다고?
Inside, more complicated. Was the only time I'd heard a machine speak in the Divide. The only machine with a voice. Should have died there, but now that I know you live, the machines here saved me. I was the only survivor, or thought I was. Your package, the message inside, awoke medical machines, close to the one that shadows you, began to build themselves, then others.
도대체 뭘 배달한 거야?
They only take what parts they find in the Divide, never roam beyond it.
척추도 뽑히고 심장도 뽑히고 뇌도 뽑히고 <laughs> 뇌랑 말싸움하고.
Can't even leave the silos without a human shadow. Like hounds. Maybe they saw the flag on my jacket, thought I was of America. If so, history saved me. A sign. Not the name I'd give it. Not the name the dead would give it.
Soldiers of the Bear died here.
이게 보면은 막 사지절단이 되잖아요.
Legion died too. My brothers, still dying.
그래서 그런지 전반적으로 좀 퀘스트 중에 잔인한 게 좀 있어요.
Both of them, all around us. None of the people that lived here survived. Yet all of the West and the East, they hold on as the divide tears at them. Revenge isn't the message that I have for you.
제가 좋아한다고요? 저 잔인한 거 잘 못 봐요.
More than that, Courier. If you had been there when it happened, if you had seen the divide break, you would know it.
<laughs> 짜증난다고.
You carry death wherever you go. If the Mojave doesn't know it yet, it will.
왜, 왜, 왜?
What happened here can happen again.
잔인한 건 싫어하고 6편 좋아한다고.
You already proved it.
<laughs>
What you did in Ashton, the silo there. Didn't stop you, though. Like carrying the chip to Vegas. Old world death in your hand.
왜 그랬냐고요?
Pieces of the old world like that just need someone careless enough to take them where they need to go to do their killing.
그러니까 날 도발하면 안 되지. <laughs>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지. 그래, 내 탓 아님.
All these roads you walked, these packages that you carried, think it wasn't your choice?
야, 배달시킨 사람이 잘못한 거지. 어?
Of course it was your choice. You could have stayed in the Mojave, but you chose to come. Couldn't let be.
남 탓하는 거 봐.
Not in you to let go. Came for no other reason than you were curious, restless, always have been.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고쪼. <laughs> 고쪼 뭐야?
Had to know the why of it. Now I'll show you. Accident. Ignorance is a choice.